눈송이 상자 까기 시작하겠습니다. 눈송이 상자를 무시무시한 눈송이 상자 다섯 개, 별빛 눈송이 상자 다섯 개, 수영자 파티 다섯 개 이렇게 사서 포로왕의 보물 상자까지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총 열여섯 개를 까는 거죠. 총합. 시작해볼까요? 근데 뭐, 근데 이거 내가 아까 그 메뉴를 봤더니 내가 원하는 거 어차피 안 나오긴 하더라. 원딜 스킨은 거의 없던데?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무시무시한 상자부터 한번 까볼게요. 어, 있는 스킨을 주네. <laughs> 이건 스킨이 있고, 어, 눈송이 사탕. 있는 스킨도 그냥 나오지, 맞아. 스킨 전리품은. 이거는 조금, 어, 핫하친 것 같아요. 분장한다, 문도? 이런 스킨도 있어요? 나 이 스킨 처음 본, 이런 스킨이 있어? 뭐야? 응? 어, 이것도 주네? 어? 뭐야? 아, 이게 나와? 여기서? 그냥 주는 거 아니었어? 사야, 세트 사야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아, 이것도 주네? 어흠. 나 계속 까보겠습니다. 불츠 스킨 있다고? 아, 불츠는 가끔 하니까 뭐 나오면은 좋을 것 같긴, 아. 겹? <laughs> 겹치는 것까지 나오네요. 허허. 좋지 않다. 이게 겹치는 것도 나오는구나. 롤리뽀삐. 이건 좀 예뻤던 것 같아, 내 기억에. 롤리뽀삐는, 어, 바꿀만 한 것 같아요. 저거는 내가 기억하기에 꽤 이쁜 스킨이었던 거. 아, 맞아. 지금 마우스 안 보이지? 잠깐만요. 마우스 이건 보이는 게 낫겠지? 이제 아마 보일 거예요, 마우스. 어. 이건 마우스 보이는 게 낫겠다. 다 까고 감정 표현 아이콘 만들어요. 아, 그래? 아, 그런 것도 있어? 어, 언더월드 특패. 이거는 괜찮죠? 오. 어, 이건 괜찮다. 특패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나온 것 중에? 특패가 제일 상타인 것 같은데? 솔직히 딴 거는, 일단 이거 두 장은 굉장히 쓸모없고, 어, 호박머리 헤카림도 나름 괜찮을 수 있어요. 저 헤카림도 좀 하거든요. 근데 헤카림은 이미 있어, 이거는. 내가 옛날에 샀고, 어, 롤리뽀삐? 문도는, 음, 별로고, 두 개는 괜찮네요. 어, 두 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일단 뭐 나머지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별빛.
뭐가 나올까? 어? 오. 오호! 별수호자 징크스. 이거 게이득 아닌가? 호호. 오, 이거는 십상타인 것 같아요. 십상타치 오졌고요. 안 하잖아요 나왔고요. 어, 사실 안 하는 캐릭터긴 하죠. 아, 그래도 어디야 이게. 이거 일단 존나 상타치 오졌고요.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때문에라도 내가 징크스를 혹시 할 수도 있잖아. 솔직히 징크스 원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한테. 사람들이 막, 어, 징크스 안 하세요? 이렇게 다 물어보는 사람들 있는데 전 맨날 징크스 안 한다 그랬거든요. 징크스 아마 캐릭도 없을 거예요, 아마. 하려면 캐릭 사야 됩니다. 어, 근데 솔직히 이거 나왔으면은 한번, 어, 오, 보물상자 조각? 게이드? 어, 만약에 이거 아마 챔피언 미보유일 거야. 맞아. 내가 원딜러인데도, 제가 원딜러인데 징크스를 아예 안 해가지고 캐릭조차 없어요. 음, 이거는 나중에라도 어, 징크스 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나왔는데 솔직히 안 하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어, 일단 상자까지 계속 할게요. 이거 두 개 나왔냐 지금? 왜 두 개야 이거? 아! 아, 나 이거 왜 두 개야 하자마자 바로 떴어. 아, <laughs> 근데 갑자기 개수가 올라가 있더라고. 그래서 어, 뭐지 했는데, 아, 하나 더 떴구나. 어, 두 개 쌓였습니다. 하나는 어, 팔던지 해야 될 것 같고. 어, 이런 얘기도 많이 하세요. 어, 징크스를 안 하는 원딜러도 있네? 이렇게 많이들 그러시는데, 어? 게이드! 어, 바루스 나왔죠? 어? 오! 바루스 좋아. 바루스 좋아요. 무작위로 돌리라고 이걸? 아, 이것끼리도 또 합성을 하라고? 오, 보물상자 조각까지? 오, 이거면 하나 더 나와요, 이거 상자? 오, 포로왕의 상자도 두 개 됐네. 오, 좋아요. 일단 이거 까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걸 또 조합하자고? 그게 좋은 생각일까? 어? 어, 이것도 좋죠? 별수호자 룰루, 뭐 일단 룰루는 내가 안 하는데 이거 꽤, 꽤 예뻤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어, 이거 그, 좋아? 바꿔놓으면 언젠가 쓰거든요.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안 쓰는 건 돌리자고? 아, 그런가? 안 쓰는 건 돌리는 게 낫나? 너무 다 바꿀 생각하고 있나요? 일단은 <laughs> 다 깝시다. 다음은 수영장 파티인데, 여기서 일단 예상해보는 건 일단 그레이브즈 말고는 수영장 파티에서 내가 원딜러가 있나요? 수영장 파티 원딜러 없죠?
음, 룰루. 이건 약간 수영장 파티는 약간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것 같아. 약간 한정돼 있잖아. 수영장 파티 이러니까 나올 게 솔직히 약간 한정돼 있거든. 아, 맞네. 리신이 있네요. 아, 리신 나는, 리신은 가끔 하니까. 오, 리신 나오면은 바꾸겠습니다. 바로 나왔네요, 리신. 어, 얘기하자마자 그냥 바로 나와버렸고. 이거 뭐 그부만 나오면은 아마 수영장 파티는 거의 풀 아닌가? 또 뭐 있나? 수영장 파티? 그부 정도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 그부? 문도. 맞아, 문도도 있죠. 수영장 파티는 조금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어, 질렀는데 별로, 별로 같다. 딴 거는 그래도 질렀을 때 일단 제일 좋았던 건 별빛은 좀 일단 상타한 것 같아요. 별빛, 별빛 상자. 여러분 지를 거면은 별빛을 지르세요. 별빛. 별빛이 상타네. 그 아까 그 처음에 뭐지? 무시무시한 그것도 그렇게 별론 것 같고, 별빛이 제일, 제일 상타다 보니까. 별빛이, 별빛 사세요. 별빛. 이거 뭐 파는 게 다 다른데. 레넥톤 그부 결국 안 주나? 그니까 이제 안 팔죠. 아, 근데 그거 돌, 돌다 보면은 또 나오지 않을까? 가격은 다 똑같아요. 가격은 다 똑같은데 이게 그 날짜마다 파는 게 다 달라. 그 나는 그냥 날마다 그냥 하나씩 사놓은 거거든. 아, 피오라. 아, 일단 원딜러는 안 나왔네. 이거 그래도 수영장 파티는 골고루는 나왔는데 원딜은 안 줬어. 음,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일단 그 별, 뭐야, 눈송이 상자. 눈송이 상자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포로왕 보물상자 한번 까봅시다. 이거는 어, 다른 상자들 하다 보면은 까다 보면 나오는 건데, 이게 온전한 스킨을 줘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재료니까 내가 추출을, 정수를 모아서 바꿔야 되잖아. 근데 포로왕 보물상자는 완성된 걸 줍니다. 아이콘은 다 까고 하자. 아이콘은 다 까고 할게요. 이거 바로 까겠습니다. 이것도. 뭘 줄까 여기서? 이, 이게 좀 궁금해 나는. 아트록스 실화냐? 진짜로? <laughs> 아트록스를 주네. 와, 와, 지렸네. 아트록스를 주네요. 와, 아, 진짜 극혐이다 이거. 아트록스 진짜 지렸다 진짜. 나머지 하나 더 까겠습니다.
제라스. 포로왕 보물상자는 별로네. 존나 좋은 걸 안 주네요. 아, 캐릭터 없죠, 둘 다? 뭔가 왜 이렇게 허탈하지? 뭔가 이렇게 얻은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 그죠? 별로 이렇게 딱 봤을 때, 오, 이런 느낌이 별로 안 들어. 나 굳이 여기서 만약에 바꿀 거 뽑자면은, 별룰루나 별징크스 이 두 개랑, 이거는 원래 있었어요. 코르키는 원래 있었으니까, 이거 두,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말고는 다 필요 없거든, 여기 있는 거. 솔직히. 나한테 다 필요 없어. 아, 트페 정도? 트페까지? 멀리 보면 트페까지는, 어, 아, 리신도 있구나. 아, 이거, 이거, 이것도 뭐 바꾸라 그랬죠? 이건 뭐, 뭐, 뭐 바꾸라는 거야? 이거 뭐, 제일, 제일 높은 거? 이거 일단 바꿀게요. 삼십육 개짜리. 어, 신기하게 생- 아, 이거 바꾸라는 거였어? 이게 제일 좋은 거 같으니까 바꾸고 한번 껴볼까? 어, 귀염귀염하네. 아, 근데 나는 좀 와드 스킨 나오길 바랬는데 와드 스킨은 아예 없었나 보다. 그 메뉴에. 아마 없었나 봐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이거를, 어, 이것도 재조합을 하라고? 재조합 원해요? <laughs> 재조합을 원합니까? 아, 이거 솔직히 재조합을 해도 이게 <laughs> 좋은 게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재조합 오버 아니에요? 좀? 재조합은 좀 오버 같아. 안 할 거는, 안 할 건 돌려보자, 이런, 이런 거야? <laughs> 문도는 돌리자고요? 어, 그러면은, 딱 한 개만 돌려봅시다. 딱 한 개. 나 좀 쓸모없는 거 같은 거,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같은 거 하나씩 돌려볼까? 아니, 근데 징크스는 왜 이렇게 아깝냐? 이거, 이거 팔면 존나 많이 주잖아? 육백. 이거 삼백. 싼 거끼리 돌려보자고? 이건 있고, 그러면은, 재조합을 한 번만 해볼게요. 딱 하나만 하고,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다리우스는 어차피 안 쓰고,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볼까? 문도랑 다리우스 <laughs> 헤카림. 요 조합. 어차피 다리우스도 할 일 없을 것 같고, 헤카림은 이미 있고요. 문도는 두 개. 요거, 요거까지만 딱 돌리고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어, 정수.
<laughs> 케일. 이거 파나? 이거 지금 파나? 아무튼 이렇게 끝났네요. 케일이 있어서 저절로 들어갔고, 그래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